6월 30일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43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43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시겠습니다. 1절 말씀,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치 아니한 나라에 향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2절 말씀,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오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프게 다니나이까? 3절 말씀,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어 나를 인도하사 주의 성산과 장막에 이르게 하소서. 4절 말씀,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 나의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5절 말씀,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낙심하지 말자, 낙심하지 말자라고 지어보았습니다. 1절 말씀에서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치 아니한 나라에 향하여, 경건치 아니한 나라에 향하여, 다윗을 향하여 아주 조그만한 자비심도 나타내 보이지 않았던 악한 원수 대적들이 다윗을 혹독하고 부당하게 공격하며 괴롭혔음을 지금 가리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이, 아니면 가끔 내가 생각지도 못한 어떤 일이, 어떤 사람이 악한 자가 나를 치며 나를 넘어지게 하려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열심히 내가 달려가도 진전이 없고 악한 영이 그것을 막고 이상하게 일이 뒤죽박죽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이러한 어떤 고통 속에서 주님을 지금 찾습니다. 2절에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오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인하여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나님께서는 나의 힘이 되시는데, 왜 나는 이렇게 원수들을 향해서 이렇게 도망다니며 이렇게 힘들어하게 이렇게 됩니까, 주님? 지금 다윗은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은, 이런 표현은 아주 강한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 신약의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 더럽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입에서 토해내겠다고 하셨던 버리셨나이까? 이 토해내리라, 이 표현법을 지금 토해내다 의미가 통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요한계시록 3장 16절 말씀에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럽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토해내다. 그 다윗은 지금 버리셨나이까? 왜 나를 내가 지금 버리셨나이까? 왜 나를 버리셨나이까? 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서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신데 어찌 나를 이렇게 버리듯이 이렇게 나에게 무관심하시며 왜 이렇게 원수들에게 쫓겨다니며 이렇게 제가 하게 이렇게 하십니까? 다윗은 지금 간절한 마음으로 답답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나는 이렇게 일이 잘 안 됩니까? 왜 생각지도 못한 이렇게 참 질병이 나 찾아와서 의사도 고치지도 못하고 이 고통으로 매일매일 내가 힘들어해야 합니까? 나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제가 고백하며 따라간다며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왜 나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아무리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달려가더라도 왜 이렇게 잘 뒤죽박죽으로 앞뒤가 꽉 막히고 사람마저도 친구마저도 나를 이렇게 피하며 손가락질하며 이유 없이 나를 공격하며 왜 이렇게 됩니까, 주님? 우리들도 이러한 일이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이 예수님께서 지금 요한계시록 3장 16절에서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럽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토해내다. 이 말씀처럼 이 표현법은 버리셨나이까 아까 표현법이 더 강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3절에서 주의 빛과 주의 진리로 보내 나를 인도하사 주의 성산과 장막에 이르게 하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어 나를 좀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소원하고 있습니다. 주님, 천사들을 보내시어 나를 좀 빛과 주의 진리로 보내어 나를 좀 지켜주시옵소서. 이렇게 다윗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저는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통사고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어 나를 이렇게 지켜주신 겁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들은 알게 모르게 늘 우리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어 우리 주위를 이렇게 지켜주십니다. 지난주 토요일도 참 차 사고가 엄청 심했습니다. 뒤에서 어떤 젊은 23살 먹은 젊은 미국 애가 저 차를 엄청 세게 들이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아무 몸에도 이상 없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어 이렇게 지켜주신 겁니다. 지금 다윗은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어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어 나를 인도하사 주의 성산과 장막에 이르게 하소서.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어 나를 좀 지켜달라며 간절하게 다윗은 간절하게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택함 받은 백성은, 우리 성도는, 그리스도인은 늘 하나님께서 이렇도록 지켜주십니다. 아침에 나가기 전에 기도하고, 일어날 때 기도하고, 주무시기 전에 기도하고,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과의 영적인 대화가 늘 있어야 합니다.
4절 말씀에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 나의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나의 극락의 하나님. 원어의 문자적인 뜻은 기쁨 중에 기쁨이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극락의 하나님, 기쁨 중에 기쁨이신 나의 하나님. 다시 말하면 이것은 최고의 기쁨을 제공하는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나의 극락의 하나님. 다윗이 극심한 어떤 고통 속에 고통을 당하는 끝에 드디어 하나님 전에 나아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때 그는 최고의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걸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 나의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따르더라도 주님을 열심히 찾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전에 나와서 주님과 대화하며 주님과 함께 이렇게 커뮤니케이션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며 이 순간이 어떤 일보다도 최고의 나에게 기쁨이라는 것을 다윗은 지금 알고 있습니다. 간절히 지금 갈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고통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며 이 세상 그는 잠깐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고 천사를 보내어 이렇게 막아주신다면 그 순간은 물거품처럼 금방 사라집니다. 고통 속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내가 힘들고 도저히 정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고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주님을 찬양하며 더욱더 주님을 향해 달려갈 때 하나님께서 더욱더 엄청난 축복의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지금 5절에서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내 영혼아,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고. 나의 속사람, 내 속사람, 내 영혼아, 어찌하여 불안하게 이렇게 어찌할지 모르고 있느냐. 다윗은 지금 자신의 영혼 속사람에게 지금 명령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라. 어떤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이 따르더라도, 아무리 악한 자들이 나를 공격하고 넘어지게 하려고 애를 쓰더라도, 어떤 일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일이 잘 안 되고 일이 꼬이고 여기에다가 질병까지 들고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막막한 그런 상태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결국에는 나를 구원하신다. 그것을 믿고 나가야 합니다. 다윗은 지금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왜 불안하고 왜 힘들어하는가? 다윗은 지금 자신의 속 사람에게 지금 명령합니다. 불안하며 낙심하지 말라. 멀지 않아 곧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구원하신다. 내 영혼아, 그러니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확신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내가 힘들고 고난 속에 있더라도, 고통 속에 내가 도저히 어떻게 할지 모르고 이런 상태이더라도, 내가 질병이 들어서 너무 아파서 닥터들마저도 고칠 수도 없고 매일매일 약을 먹지만은 그냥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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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뿐이고 완전하게 낫지 못하고 이럴 때 약에 의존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오늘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만을 바라는 그런 믿음으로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창조를, 온 우주 만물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였습니다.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미워서 여러분에게 무관심해서 이렇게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때에 그 시간이 언제인지 모릅니다. 그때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주님만이 나를 구원하실다는 걸 믿습니다. 내 영혼아, 주님만을 바라보라. 낙심하지 말라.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하신다는 걸 믿어야 합니다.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내게 힘들고 고난 속에 있을 때 다윗처럼 힘들고 고난 속에 역경 속에 너무 어려울 때 악한 자들이 날 공격하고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 나에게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상태, 주님만이 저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끝까지 일어나실 때 포기하지 마시고 일어나실 때 의지하고 주님만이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시간에 여러분의 눈물을 보시고 역사하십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요즘 너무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날이 더우니 짜증도 많이 나고 참 힘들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일이 더욱더 이렇게 생기고 스트레스, 어떤 여러 가지 안 좋은 일이 많습니다. 날이 너무 더우니까. 그럴수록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시어 이렇게 보호하시고 이렇게 기쁨을 주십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함께 내일 새벽 기도회에 다시 뵙겠습니다.